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환절기 감기 특별 조심하시고 계십니까? 마트에 판매하는 현미식초에다가 소금을 약 10% 정도 넣고 잘 흔들어 들고 다니며 수시로 가글 하십시오. 그러면 아마 목감기 하지 않을 겁니다. 일일약학. 오늘의 약초는 노화지연 1호 식물 불리는 둥굴레입니다. 한방에서는 이 둥굴레를 옥죽 또는 황정이라고 하죠. 자, 황정이란 누루 황자에 전기정자죠. 즉 누른 이 뿌리에 전기를 가득 담고 있다 이런 뜻이고요. 옥죽이란 구슬 옥자에 대나무 죽자, 즉 잎은 대나무 잎을 닮았지만은 그 약효는 정말 옥같이 귀하다 이런 뜻이고요. 연세 들어가면 꼭 많이 먹어야 될 식품 중에 하나가 이 둥굴레입니다. 한마디로 노화지연 1호 식품이 바로 이 둥굴레입니다. 둥굴레의 약성은, 즉 성질은 평하고 맛은 참 단맛이 좀 많죠. 주 효능을 보면은 강장작용과 강정작용이 아주 뛰어나고, 특히 노화지연, 즉 인간을 늙지 않게 하는 작용이 아주 뛰어난 것이 이 둥굴레죠. 그거 외에 당뇨나 고혈압이 좋고요. 강심작용으로 아주 뛰어납니다. 주로 야산의 풀밭에 잘 자라거나 또는 재배하는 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들어보셨는지 모르지만은 통둥글레 또는 용둥글레, 왕둥글레 혹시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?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만은 사실 약으로 쓸 때는 뿌리를 전부 다가 동일하게 써도 됩니다. 그런데 이 둥글레는 여러해살이 초본이잖아요. 몇 년 정도 사냐 하면은 그런 건 없습니다. 계속 살아가는데, 자, 뿌리를 캐보면은 뿌리는 사실 약 5년 정도 지나고 나면은 그 다음 마디는 썩어 들어가 버립니다. 그러니 결국은 5년 정도 안에 되는, 즉 1년에서 한 5년 정도 되는 뿌리만 남아 있고요. 그 이상 되는 것은 계속 죽어 없어져 버리죠. 즉 썩어 버립니다. 어린 수는 채취 봄 나물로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사실 뿌리를 주 약으로 쓰잖아요. 자, 보십시오. 지금 보니까 어떻습니까? 잎이 이제 누렇게 변했죠. 바로 이럴 때부터 내년 새싹이 나올 때까지 채취해서 약으로 쓸 수 있고요. 저는 이 둥굴레 뿌리를 모든 사람들한테 굉장히 권유하고 싶습니다. 이 뿌리 아무리 많이 먹어도 상관없습니다. 어떤 분들은 이 둥굴레 뿌리 많이 먹으면은 머리카락이 빠진다라고 하는 분도 계시죠. 그런 일 없습니다. 특히 연세가 많이 들어가면 갈수록 이 둥굴레 많이 드십시오. 물 달여 드시고 뿌리를 쪄서 가루 내어 두었다가 된장국에 넣어 먹고 그 외에 꿀에 재워서도 먹고 다양하게 드십시오. 많이 드시면은 아마 고혈압, 당뇨 있는 사람들 당뇨 수치가 엄청 뚝뚝 떨어지죠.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아주 풍부해서 인간을 늙지 않게 해주는 1호 식물 중에 1호 식물이 이 둥굴레입니다. 그리고 이 둥굴레에는 산삼이나 인삼에 그렇게 많이 들어있다는 사포닌 있죠. 그 사포닌 성분이 이 둥굴레에는 약 50배 정도 들어있습니다. 그러니까 산삼이나 인삼보다도 더 좋은 것이 이 둥굴레죠. 특히 한방에서는 이 둥굴레 뿌리를 당뇨병이나 심장쇠약 있죠. 심장쇠약에 아주 귀한 약으로 쓰고 있습니다. 생뿌리 채취해 가지고 먹어보면 어떻습니까? 단맛이 굉장히 강하죠. 생것을 잘게 썰어 아마 밥 위에 얹어 가지고 밥을 해도 아주 좋습니다. 한마디로 이 둥굴레 뿌리는 영양소 폭탄 덩어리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. 특히 젊은이보다는 연세 많이 들어가는 우리 노인들에게 더 좋고요. 많이 드시면은 아마 얼굴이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날 거고요. 그리고 아마 얼굴에 얼룩덜룩 반점이 생기는 분 있죠. 그런 반점이 서서히 없어지고요. 또는 중병을 앓고 나서 몸이 허약한 분 있죠. 이런 분에게도 아주 좋고, 또는 심장이 약해서 좀 두근거리고 잘 놀라시는 분, 즉 심장쇠약에 아주 좋은 것이 둥글레입니다. 이 둥글레를 많이 드시면은 몸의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혈액순환을 아주 잘 해주며, 그 외에도 고혈압, 당뇨, 관절염에도 아주 좋고, 또 연세가 들어가면서 서로와 다르게 약해져가는 남자들의 정력, 즉 발기력이 아주 좋아지게 되는 것이 이 둥글레입니다. 한마디로 이 둥글레 많이 드시면은 건강세가 되는 것이 이 둥글레죠. 그러니 둥글레 많이 드시면은 고혈압 환자 좋고 당뇨에도 좋고 또 정력이 아주 왕성해지고 얼마나 좋습니까? 어떤 분들은 좋은 약을 찾아서 심산유곡에 아주 잘 없는 산삼을 찾아 헤매는 분 있죠. 사실 산삼보다도 사포닌 성분이 얼마 좋다고요? 약 50배 더 들어있다. 활용하는 방법 말씀드릴 테니 잘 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생뿌리 채취하면은 잔뿌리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. 이 잔뿌리들을 그냥 뜯어서 잔뿌리만 따로 말렸다가 달여 드셔도 좋고요. 그 다음에 큰 뿌리는 약 한 5cm 정도로 자른 다음 찜판에서 한번 팍 쪄서 햇빛에 아주 바짝 말리십시오. 그 다음에 물을 달여 드셔도 되고, 가루를 만들어 두었다가 꿀에 섞어 드시면 더 좋고, 또 냉장고에 넣어 두었다가 된장국 끓일 때 한 숟가락씩 퍼넣어서 먹어보십시오. 맛도 구수하고 약효는 말할 것도 없고요. 자, 이 둥글레를 가지고 약술을 담아서 아마 드시면 뿅 갈 만큼 좋은 것이 이 둥글레주죠. 특히 맛도 좋을 뿐더러 약효는 더 좋고 향도 참 좋죠. 자, 약술 담는 방법은 잔뿌리를 제거하고 찌지 말고 그대로 말리십시오. 다시 말씀드릴게요. 약술을 담을 때는 잔뿌리만 제거하고 찌지 말고 생것 그대로 아주 바짝 말리십시오. 그 다음에는 술을 담을 용기에 약 50% 정도 넣으십시오. 그리고 술은 우리 보통 먹는 요즘 19도입니까? 19도에서 한 20도 정도 되는 그 술을 쓰시고요. 감미료는 꿀을 사용하는데 꿀은 즉 소주 대병 2리터죠. 약 한 병당 약 10g. 그러니까 얼마 안 넣죠. 조금밖에 안 넣습니다. 10g 정도 넣고 뚜껑을 콱 닫아 완전히 밀봉합니다. 그 다음에는 햇빛이 안 드는 그늘진 곳에 한 3개월 정도 두십시오. 그 다음에 아주 깨끗하게 걸러내고 그 술을 조석으로, 즉 식후에 한 잔씩 꾸준하게 드시고요. 잠자기 1시간 전입니다. 1시간 전에 한두 잔 드시는 것도 아주 좋고요. 어떤 일이 있어도 술을 담아 드실 때는 과음하면 안 됩니다. 다시 말씀드릴게요. 물 달여 드시고 가루 내어 두었다가 꿀에 재워 드시고, 또 된장국이나 뭐 이런 국 끓일 때 한 숟가락 넣어서 드시기도 하고, 또 약술을 담아 두었다가 조금씩 꾸준하게 드시고요. 아마 이렇게 여러분들이 드신다면 얼마 안 가서 얼굴이 아주 옥처럼 고와질 거고요. 반짝반짝 빛이 나게 될 겁니다. 그리고 고혈압, 당뇨 있는 분들은 수치가 많이 떨어질 거고요. 그래도 사실 잘 모르신다면은 제가 집필한 산야초 가정백과 또는 한국인의 약술, 발효와 생활, 그 중에서도 산야초 가정백과 글람바입니다. 글람바 315번, 페이지 수로는 126페이지. 여기에 보면은 이 둥굴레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물론 이것 아니라도 자연에 있는 풀나무에 관련되는 웬만한 건 여기 다 있죠. 칼라 사진에 간결한 내용, 초보자들이 보기 참 좋습니다. 많이 활용하시어 모두 건강하십시오.